독고들이 지나가신다!
어, 독고은서가 미친!
독고들이 지나가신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나오세요!
Hey, Mister D J,
아 진짜 개멋있어! 씨발! 아 개미쳤다 진짜! 아 완전 대통아 진짜! 아 씨발 개섹시해! 씨발! 지 오빠 하트 해줘요 하트! 성인 되면 나랑 결혼해주기로 약속!
성인 되려면 칠 년 남지 않았어? 오빠 사 년밖에 안 남았어.
아 씨발 개섹시해! 씨발! 아 개미쳤다 진짜! 아 진짜 평생 사랑할게요 오빠. 존나 테토남 그 잡채. 야 오늘 부평 놀이동산 패왕시오빠랑 독고은서 언니 온다고 했는데 아 패왕시 오빠 실물 드디어 영접하네. 아 개떨려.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와 대박! 패왕시오다! 어! 아 진짜 개, 개, 개 잘생겼어 미친! 아 진짜 아 개, 개, 아, 개 잘생겼어요 진짜.
몇 살이야?
저, 저 육 학년이요. 아 오빠 저 진짜 연예인 실제로 처음 봐요.
오빠 무슨 연예인이야. 유명인이지. 틱토커 틱토커.
아, 오빠가 연예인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Hey, Mister D J,
아, 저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아, 아 씨발 개떨려 개미친. 아 진짜 개 잘생겼어.
패왕시후 십구 년생, 잼민이들의 차은우로 불리는 디스코 팡팡이 낳은 최고의 슈퍼스타.
오빠 일하고 올게.
아 저 그러면 오빠 직캠 담을래요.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아 완전 대통아 진짜. 아 씨발 개섹시해 씨발. 아 개미쳤다 진짜. 와 박력 미친 거 아니야. 아 씨발 개섹시해 씨발. 아 개미쳤다 진짜. 와 박력 미친 거 아니야. 아 씨. 아 오빠 여기 여기 있다. 아, 저 영상 좀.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어, 미친. 와, 진짜 가져갔어. 아, 아 진짜 미쳤다. 아, 아, 개 좋아.
자, 됐지?
아, 오빠 진짜. 아, 대박. 오빠가 직캠 담아줬어. 아, 십삼 년 인생 살면서 제일 감동적인 날이에요. 아, 오빠.
울지 마. 오빤 열여섯이잖아. 오빠가 삼 년 더 산 사람으로서 얘기해주면 울어봤자 남는 거 하나도 없어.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아, 테토남인 줄 알았는데 애견남 그 자체야.
I wanna dance with my baby.
귀여워.
지호 오빠, 하트 해줘요, 하트. 아! 오빠, 약속도
약속은 뭐야?
성인 되면 나랑 결혼해주기로 약속.
애기야, 너 성인 되려면 칠 년 남지 않았어? 오빠 사 년밖에 안 남았어. 감당 되겠어? 오빠 나쁜 남자야.
아, 오히려 좋아요. 아, 진짜 평생 사랑할게요, 오빠.
알았어. 약속.
아, 미친 개섹시. 존나 테토남 그 잡채. 와, 발육공이다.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어, 오빠 너무 멋있어.
발육공, 공육 년생. 잼민이들의 송강호로 불리지만 동남아인 같다는 의견도 있어 호불호가 갈린다.
아, 씨발 개섹시. 아, 개미쳤다 진짜. 와, 박력 미친 거 아니야. 아, 씨. 어, 오빠 너무 멋있어. 아, 진짜 평생 사랑할게요, 오빠. 존나 테토남 그 잡채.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고마워.
아, 오빠, 담배 하나 피러 갈래요?
Hey, Mister D J,
조그만 게, 이씨. 까불지 마. 몸에 안 좋은 거 하지 마. 가.
야, 태양슈, 빨리 가자.
어딜?
우리 안산 디스코 팡팡 가야 돼.
아, 오늘 안산 스케줄 있나?
어, 빨리 가자.
아, 잠깐만. 여보세요? 엄마. 아, 나 지금 이따가 안산으로 넘어가야 돼. 부평인데. 그럼 일 호선 탔다가 내가 사 호선으로 갈아타서 안산을 도착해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데 티머니 충전해야 되니까 이만 원 좀 붙여줘라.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아, 왜? 아니, 이만 원이 필요하지. 지하철만 타는 게 아니라 이따가 마라탕도 먹어야 되니까. 아, 무슨 편의점을 먹어. 마라탕 정도는 먹어줘야 내가 가오가 살지. 내가 지금 잼민이들의 연예인이자 대통령인데. 엄마, 내가 지금 잼민이들한테 차은우야, 차은우, 차은우 알지? 그 정도 레벨이라고 내가 잼민이들한테는. 아, 그럼 내가 잼민이들 다 보는데 내가 편의점에서 사발면 먹냐? 아, 마라탕 정도 먹어야 내가 가오가 살 거 아니야, 엄마. 아, 존나 짜증나, 씨발. 아, 끊어. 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가. 아, 존나 빡치네, 진짜. 아,
우와, 테토남 그 잡채.
아, 담배 존나 땡기네. 아.
Hey,
엄마가 안 보내주시면 형이 티머니 충전시켜 줄게. 형은 성인이잖아.
아, 담배 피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넌 팬들한테 안 걸리게 조심해야 된다니까. 야, 네가 제일 유명하고 인기도 많은데 신경 써야지.
알았어요. 근데 형, 오늘 춤 장난 아니더라. 나 몰래 따로 연습했어?
당연히 연습해야지. 무대 오르는 건데. 그럼 뭐하냐? 인기는 네가 다 가져가는데.
아, 형은 성인이니까 틱톡 라이브로 돈 벌 수 있잖아. 내가 아무리 인기 많으면 뭐해. 나는 미성년자라 틱톡 라이브로 돈 후원도 못 받는데. 아, 언제까지 엄마한테 티머니 충전해달라 해야 되냐. 난 성인 되잖아? 바로 중고로 아반떼 N 뽑아 갈길 거야.
아반떼 가오 존나 살지. 내가 아는 공사 형들 아반떼 N 타고 을왕리 존나 가던데?
아, 개부럽다 씨발. 아, 나 성인 되면 카푸어 될 거야 진짜 씨발. 아, 아 맞다. 오늘 독고은서 누나 여기 온다 했는데? 여보세요? 어, 어디야?
아, 누나 지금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어.
Hey, Mister D J,
와, 누난 대기실도 해주는 거야? 와, 확실히 슈퍼스타네. 존나 부럽다. 언제 들어오게?
지금 관계자분들이 에스코트 해주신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
아, 진짜 슈퍼스타 맞네. 잘하고 와.
독고은서님, 네, 내려가실게요.
Hey, Mister D J, put
자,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독고은서님 가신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사진 찍지 마세요. 독고은서님 지나가신다.
와, 독고은서가 미친.
독고은서님 지나가신다.
독고은서 공팔 년생, 잼민이들의 카리나로 불리며 디스코팡팡의 여신이다.
예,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 미친, 여기 독고은서 떴어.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와,
비키세요.
언니 개 미쳤어요.
비켜! 비켜! 비키세요. 비키세요.
내려가서 해달라 해, 알았지? 오빠, 저 아이돌인데.
Hey, Mister D J,
와, 대박. 독고은서 실물 처음이야, 근데. 와, 개 미쳤다, 진짜. 어. 언니 이뻐요. 아! 언니 완전 내 롤모델. 와, 씨발, 개 이뻐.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와, 대박. 독고은서 실물 처음이야, 근데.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아, 진짜 다시 태어나면 진짜 언니로 태어날래요? 아니, 아, 남자로 태어나서 언니랑 결혼할래요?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비키세요.
잠시만요.
개 이뻐.
잠시만요.
아, 실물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실물 존나 이뻐. 와, 아니 실물 노란 다 개구라야. 와, 진짜 씨발 개 이쁘다.
비키세요.
와, 언니.
비키세요.
누나 그냥 여기 복도에서 피자. 밖에 나가면 초딩들 있어.
그러자.
말보로 괜찮지? 아, 맛있다.
어? 독고은서 언니랑 태양씨 오빠다.
치치 누나 치치.
Hey, Mister D J, put a record on. I wanna dance with my baby.
언니, 오빠, 오늘 진짜 멋있고 이뻤어요.
고마워.
아, 맞다. 언니 때문에 저 오늘 비 맞은 거 알아요?
오늘 비 안 왔는데?
심장마비! 아, 언니 진짜 너무 여신이라 심장 멎을 뻔.
뭐야, 애기야. 너 몇 살이야?
저 열세 살이요. 육 학년.
귀여워. 완전 애기네.
저 시우 오빠랑 결혼할 거예요.
Hey, Mister
아, 진짜 아까부터 까불네 자꾸. 애기야, 오빠 열여섯, 너 열셋. 이루어질 수가 없어. 포기해. 알았어?
틱톡에서 언니 많이 봤어?
네, 완전 많이요. 저희 학교에서 독고은서 언니랑 태양씨 오빠 다 좋아해요.
고마워. 이제 가봐. 언니도 이제 가야 돼.
어, 네, 언니 안녕히 가세요.
잘 가.
내가 육공형. 에이.
안녕하세요.
오, 우리 슈퍼스타.
뭐래. 아.
아, 맞다. 누나. 나 오늘 육공형이랑 안산에 스케줄인데 같이 갈래?
음, 그래, 같이 가자. 나 어차피 부평 스케줄 끝이었어.
오, 나이스. 게이드. 아, 여보세요? 아, 예, 저 시우예요. 아, 예. 오늘 그 안산에 독고은서 누나 같이 넘어갈까 하는데 괜찮죠?
Hey, Mister
아, 좋으시죠? 예. 아니, 독고은서 누나 안산에 뜨면 거리 마비될 수도 있거든요. 예, 사람들 아무도 못 지나고 차도 못 지나고 할 수도 있으니까 경호원들 한 네 명만 붙여주실게요. 예. 예, 부탁드리실게요. 예.
우리 시우 일 잘하네.
잘하지? 아, 누나, 근데 나 티머니 좀 충전해주면 안 돼?
아, 이 꼬맹이 새끼. 야, 누나 십만 원 충전해줄게.
뭐? 십만 원? 와, 누나 돈 존나 많이 벌었나 보네, 진짜.
누나 라이브 하잖아.
아,
어제 열여섯 시간 동안 삼십만 원 벌었어.
Hey, Mister D J,
삼십만 원? 와, 그러면 누나 시급이 만 원이 넘네. 만 얼마네. 와, 미친 개대박이다. 누나 능력 존나 좋다, 씨발. 와, 미쳤다.
꼬맹아, 티머니 충전은 누나가 해줄 테니까 우리 택시 타고 가자. 지하철 타고 가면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데 우리 가오상하잖아.
와. 와, 미, 미쳤다 누나. 누나 진짜 연예인 맞네. 아, 이 정도면 누나가 카리나 이기지. 최고야 진짜.
또 잘 나가잖아, 태양시우.
아, 물론 나도 좀 먹히긴 하지만 누나는 너무 이제 폭발적으로 완전 슈퍼스타잖아 누나 진짜.
그들만의 연예인, 그들만의 차은우와 카리나, 그들만의 슈퍼스타, 그들만의 리그.
아, 육공형은 아니지. 육공형은 나한테 안 되잖아. 남자는 내가 일티어. 근데 누나가 아예, 아예 그냥 완전 에스클티어. 와, 미쳤다.